안녕 남친 하고 항상 편지를 시작했었는데 우린 헤어졌으니 안녕 전남친이라고 해야 할까? 몸이 바들바들 떨리던 꽃샘추위, 예쁘게 보이고 싶어 치마를 고르던 20살의 내가 생각나고 추워서인지 긴장해서인지 손이 살짝 떨리며 우리 만날까? 나랑 사귀자 했던 내가 생각나. 우린 그동안 싸울 것도 없이 참 예쁘게 만났던 것 같아. 처음 만났던 면접에서의 19살, 20살, 21살, 22살. 우리가 우리를 봐도 애기 같았는데 어느새 20대 초반을 함께했고 그 나이에 우리는 서로를 빼면 남는 기억이 없을 만큼 사랑했었던 것 같다. 훈련소에 가기 전날
얼른 다녀와서 나랑도 오래 함께 해야지.
서로에게 진심을 꾹꾹 눌러 쓴 편지를 주고 부둥켜 울어도 보고 다음 날이 오는 게 그렇게 싫었던 날은 없었던 것 같아. 그렇게 넌 군인이 되었어. 같이 걸었던 놀이터만 지나도 눈물이 왈칵 나서 한참을 울고 같이 걷던 거리를 혼자 걷게 되고 혼잣말하듯 눈물을 뚝뚝 흘려가며 편지를 쓰고 우체통에 편지가 언제 올까 하며 계속 나가서 확인도 해보고 훈련소의 첫 편지, 내 생각이 나면 눈시울이 붉어진다던 너의 말. 날씬했던 달이 다시 차올랐다가 날씬해지면 우리가 만날 수 있을 거라는 말. 군대에 오고 나니 나를 얼마나 많이 사랑하고 아끼고 있었는지 깨닫게 되었다는 말. 모두 마음에 박혀 잊을 수 없을 것 같아. 수료식. 군복을 입은 내가 나름 군인이 되었다고 충성하고 날 안아줬을 땐 세상을 다 가진 것 같았지. 새벽 아침, 널 만나러 가는 구불구불한 강원도 길은 잊지 못할 것 같아. 속썩일 것도 없이 예뻤던 우리 사랑이 말로만 듣던 일말상초의 끝을 맺게 될지 누가 알았겠어.
점점 해야 하는 일이 있다며 통화하는 길이가 줄었고 동기 친구들한테 점점 밀려나는 듯한 느낌도 들었고
연결이 되지 않아 음성.
편지 한 통 써줄 수 있겠냐는 말에 편지지가 없다며 편지지 사와서 쓰겠다고 휴가 나올 때 쓰겠다고 점점 미루다 결국 그 편지를 못 보고 우린 끝이 났구나. 헤어지고 난 후 한번 만나자고 연락이 왔고 우린 그렇게 남이 되어 만났지. 드라마에서 보던 것처럼 마음이 아플 것 같았는데 오래된 친구를 만난 것처럼 마음이 편했어.
평생 볼 줄 알았는데 오늘이 마지막이지?
넌 이렇게 가면 끝이겠지만 난 이 길을 수없이 걸어야 하는데 너랑 이렇게 걸을 수 없어.
이제 너 나한테 그러면 안 돼.
마지막으로 안아보자는 너의 말에 나는 웃으며 모진말을 했어. 조금씩 변해가는 너의 모습에 마음 아팠던 걸 이제와 뒤늦게 아픈 말로 너를 콕콕 찌르는 것 같이. 인사를 마치고 서로 뒤돌아 몇 발자국 걷다 나도 모르게 뒤를 돌아봤고 너도 나처럼 뒤돌아 우린 눈이 마주쳤지. 조금이라도 눈을 마주치고 있으면 너에게 갈 것 같아 뒤를 돌아보지 않고 열심히 걸었어. 우리 기억이 예쁘게 기억될 수 있도록 한 것 같아서 참 잘한 일인 것 같아. 어젯밤 내가 나에게 써줬던 편지들이 있는 상자를 열어보았어. 얼른 나와서 결혼하자는 얘기, 이런 집에 살자는 얘기, 이런 곳에 가보자는 얘기. 지금 보니까 너무 귀엽더라. 그러다 너의 편지들 사이에서 내가 쓴 편지를 발견했어. 지금 이 편지 읽고 있는 넌 전역한 남친이겠네. 나 지금 옆에 있어? 그럼 좀 안아주라. 내가 지금 이 편지를 쓰고 있을 땐 손 잡고 싶어도 안고 싶어도 보고 싶어도 목소리조차도 마음대로 못하는 곰신이거든. 이제 군대 전화 기다릴 일도, 휴가가 쏜살같이 지나가는 일도, 손편지랑 소포를 강원도에 보내는 일도, 널 보기 위해 새벽버스에 오르는 일도 끝이 났네. 남친, 지금 나랑 알콩달콩 읽고 있는 거 맞지? 난 그렇게 믿어 의심치 않아. 사랑하는 내 남자, 전역 축하하고 사랑해. 2017년 8월 15일 전역한 내 남친에게 미리 쓰는 편지.
내가 일병 때 전역하는 날 줘야지 하고 미리 편지를 써뒀거든. 우린 예쁘게 참 잘 만났고 서로에게 지킬 예의들 다 잘 지키고 좋은 추억 경험이라고 생각해서 마음 아플 일이 없었는데 저 편지는 마음이 조금 시큰했어. 저 때 내가 그리고 네가 귀엽기도 하고. 이 글을 내가 볼진 모르겠지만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널 많이 사랑했었고 우리 참 서로에게 좋은 사람이었던 것 같아서 좋은 기억으로 남을 수 있어서 행복하다고 전하고 싶어. 그리고 이 글에 이런저런 내 마음들 다 털어두고 가려고. 혹시 이 글 읽었다면 우리 참 예뻤다 하고 생각만 해줘. 넌 착한 좋은 남자였으니까 좋은 여자 만나 더 행복할 거야. 소중한 내 첫 남자친구야. 고마웠고 우리 각자 자리에서 더 행복하고 아름다운 어른이 되어가자.